번째 트랙부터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곡명은 You Hide We Seek라는 곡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손끝에 느껴지는 떨림이 건 hurricane. 꼭꼭꼭 숨어라 그렇게
아, 좋은데요? 아, 느낌. 아. 자, 이 노래 어떤 곡인지 세은 씨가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세은입니다. 이 노래를 들어보시면 아시다시피 깊고 묵직한 베이스가 정말 특징적인 곡이고요. 들어보시면 심해의 몽환적이면서도 어두운 면을 연상케 하는 곡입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곡부터 아주 강렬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곡은 하이웨이라는 곡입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시죠. 자, 조금 전과는 조금 다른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요. 자, 곡 소개 우리 정훈 씨 부탁드릴까요?
네, 정훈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늘 삶의 방향이나 목적을 고민하곤 하는데요. 하이웨이는 때로는 그런 건 다 아무 상관없이 그냥 미친 듯이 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것이 이제 젊음이 아닐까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곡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달달한 목소리를 가진 정훈 씨가 소개해 주니까 두 배로 더 좋은 곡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가집니다. 자, 이어서 소개해드릴 곡은 어, 제목부터 굉장히 다이나믹한데요. 롤러코스터 함께 들어보시죠. 자, 롤러코스터 어떤 곡인지 우리 유준 씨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유준입니다. 롤러코스터는 이제 에너지 넘치는 젊음을 느낄 수 있는 기타 사운드가 매력적인 곡인데요. 롤러코스터처럼 따분할 틈 없이 달리고 싶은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유준 씨는 개인적으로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타시는 거 좋아하십니까?
어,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겁이 좀 있지만 그래도 노래 안에서는 굉장히 신나게 즐기는 모습을 담으셨다고 합니다.
<laughs> 네,
자, 다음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Rock Your Body라는 곡입니다. 들어보시죠.
It's a waste of time. I got rhythm, I'm just chilling. 내게 rockin' on it. 즐겨 rock your body. 지금뿐이야 볼륨
뭐 제목이 Rock Your Body라고 해서 굉장히 락스러운 음악일 줄 알았는데 아주 세련된 음악입니다. 어떤 곡인지 우리 현우 씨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벌- 현우입니다. 벌써 마지막 곡인데요. Rock Your Body는 감각적인 리듬이 귓가를 사로잡는 것은 물론이고 순간순간 온전히 느끼고 즐기며 살아가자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listener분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아서 사로잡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매력을 가진 곡들이 이번 앨범 안에 수록되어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그러면 이제 곧 이 앨범을 들으실 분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시거나 또 어떠한 메시지를 좀 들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는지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재 씨 답변 부탁드릴까요?
네, 민재입니다. 일단 이번에 선보이는 저희 다섯 번째 미니 앨범명이 House of Tricky Spur인데요. Spur라는 뜻 그대로 자극적인 존재감을 발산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열정으로 삶을 살아가는 누군가에게는 뜨거움에 박차를 가하는 자극이 되거나 또 고요한 일상을 살아가는 누군가에게는 삶의 온도를 과열시켜주는 그런 자극이 되고 싶고요. 또 이러한 자극적인 저희만의 존재감을 발산하여서 대중 여러분들께 강렬하게 각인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진식 씨도 한 말씀 첨언해 주시죠.
네, 진식입니다. 아마 싸이커스 하면 강렬한 퍼포먼스가 떠오르실 건데요. 이번 앨범과도 상통하는 이미지라고 생각합니다. 더욱 강렬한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의 무대를 보시면서 싸이커스의 열정 넘치는 에너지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많이 느껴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드릴 수 있는 오늘 마지막 질문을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브리드 활동으로 새롭게 우리 싸이커스가 얻고 싶은 수식어나 목표 같은 게 있으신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자, 우리 그건 뭐 당돌하게 우리 예찬 씨가 한번 막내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예찬입니다. 우선 강렬하고 속이 뻥 뚫리는 매력으로 계속 찾게 되는 퍼포먼스 맛집이 되고 싶고요. 싸이커스는 데뷔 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에너지 넘치는 그런 퍼포먼스와 텐션으로 지금까지 무대를 채워왔고요. 싸이커스가 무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퍼포먼스 맛집이자 또 우리 싸이커스가 얼마나 음악을 사랑하는지 무대를 사랑하는지 많은 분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앨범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포부 밝혀주셨습니다. 보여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안무가 가장 핵심되는 포인트인지 음악 주시죠.
놀란 거야 혹시? You gotta
예! 어, 스텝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오.